종합보험을 상담하다 보면은 자신의 보험 내용에 대해 잘못 인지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. 이런 실수가 유난히 많은 게 실비보험에 대해 분석할 때인데, 보장 조건이 구십 퍼센트라는 점 때문에 내가 가입한 실비를 이 세대 버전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이후에 가입하신 분, 실비보험 만기가 십오 년인 분들은 삼 세대 버전으로 가입을 하신 거고요. 십오 년 만기 시점에는 무조건 만기 시점에 판매하는 새 버전으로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. 보장 조건만 놓고 보면은 이천십삼 년 사월에 가입한 분들이나 삼월에 가입한 분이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이기는 해요. 그런데 급여와 비급여 구분 없이 외래에 대해서는 일만 원에서 이만 원을 공제하고 입원 의료비에 대해서는 오천만 원 한도로 구십 퍼센트를 보장합니다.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세대 실비는 만기가 명시되어 있질 않아요. 이 세대 보험은 갱신 주기만 삼 년일 뿐 만기는 기본 계약을 그대로 따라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사월 이전에 이 세대 버전으로 가입을 하신 분들은 보험을 끝까지 유지할 경우 기본 계약 만기까지 구십 퍼센트 보장 조건을 계속 안고 갈 수 있습니다. 반면 이천십삼 년 사월 시점부터 실비보험에 가입을 하신 분들은 보장 조건이 구십 퍼센트건 팔십 퍼센트건 유효기간이 딱 십오 년입니다. 만기가 도래하면은 재가입을 해야 하는데 간혹 가다가 재가입 시점에 이전 계약 조건이 유지되는 거 아니냐고 우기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재가입에 대한 약관 내용을 발췌하면 이렇습니다. 계약자는 재가입 시점에 회사가 판매하는 실손의료보험 상품의 보험 종목에서 선택하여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회사는 재가입 시점의 인수 기준에 따라 승낙 또는 승낙 거절을 할 수 있으며, 승낙 거절 시에도 재가입 직전 계약과 동일한 가입 조건의 보험 계약으로 재가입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승낙 거절 시에 대한 부분인데요. 지금 판매되는 실비보험이 사 세대 버전이고 이 세대 버전에 비해 자부담 비율이 확실히 높다는 거는 팩트잖아요. 그럼 보험사가 재가입을 하겠다는 가입자의 말에 아니라고 거절하고 그냥 기존 내용 그대로 안고 가라고 할 가능성이 있을까요? 영은 아니겠죠. 영은 아니겠지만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. 실비보험이 계속해서 바뀌게 된 배경에는 예전 실비를 계속 유지하는 게 보험사나 가입자나 양쪽에 다 안 좋을 거라는 사회적인 합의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. 그러니까 결론은 이천십삼 년 삼월 이후에 실비에 가입을 하신 분은 가입 후 십오 년 시점에 최소 사 세대 실비, 만약 오 세대 실비가 출시돼 있다면 그 형태로 재가입을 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또 하나의 숙제가 생기죠. 암보험도 적게 가입하고 수술비는 뭐 아예 가입도 안 하고, 아니면은 반대로 암보험은 가입을 거의 안 하고 수술비도 아주 조금 가입하고, 뭐 이런 비슷한 경우가 있을 겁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이 속상하실 거는 아닌 게요. 지금 가입하시면 되거든요. 실비보험의 자부담을 채우는 게 그렇게까지 어려운 미션이 아닙니다. 자, 병원에서 입원을 하게 될 때를 대비해서 질병 입원 일당, 상해 입원 일당 요 정도 가입을 하시고요. 수술을 하게 될 때를 대비해서 질병수술비, 상해수술비. 지금 말씀드린 요 정도만 구성을 하더라도 사 세대 실비로 변화하는 부분에 대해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됩니다. 이미 실비를 많이 청구하셨더라도 간편보험을 활용하면은 고작해야 담보 네다섯 가지 넣는 걸로는 보험료 부담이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아요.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십 년 건강고지형 상품을 활용하면은 보험료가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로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고요. 십 년 간편고지형 상품으로 준비하면은 가격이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 정도입니다. 이미 보험료를 내고 계신 상황에서 보험을 추가로 가입하는 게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텐데요. 좋든 싫든 고객님들의 실비가 사 세대로 바뀌게 되면은 지금 내고 계신 보험료에서 적잖은 비용이 내려가게 됩니다. 가끔 엔대 수술비라든가 다른 특약은 가입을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냐고 질문을 주시기도 하는데요. 가입하셔도 됩니다만 보험료가 너무 비싸지게 될까 싶어서 제가 영상에서는 생략한 거예요. 설계안이 필요하거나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연락처로 문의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상담 의뢰 견적 확인은 카카오톡에서 돋보기를 눌러서 오규원을 검색해주세요. 검색이 힘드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해 주셔도 됩니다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